드라마 한 장면, 생생 중국어. 오늘 배워볼 표현이에요. 일찍 들어와. 바쁘게 허둥지둥. 어떻게 된 거야?
早去早回啊！
知道啦。
注意安全啊！
拜拜，慢点啊，拜拜。
快点。微微呢？
不知道，一大早就匆匆忙忙出门了。怎么回事？
我们俩在一起了。
오늘의 한 장면은 비교적 쉬운 부분들로 골라보았습니다. 끊어듣기 없이 연속해서 3번 들어볼게요.
早去早回啊！
知道啦。
注意安全啊！
拜拜，慢点啊，拜拜。
早去早回啊！
知道啦。
注意安全啊！
拜拜，慢点啊，拜拜。
早去早回啊！
知道啦。
注意安全啊！
拜拜，慢点啊，拜拜。
어떤 장면이죠? 한 친구가 외출을 하려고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 기숙사 친구들과 나누는 인사들로 이루어진 대화입니다. 보통 헤어질 때 우리 어떤 인사 표현 사용하고 계시죠? 네, 再见. <laughs> 네, 좋아요. 그런데 굉장히 다양한 표현들로 인사를 나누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외출할 때 나눌 수 있는 인사 표현들 한꺼번에 정리해 볼게요. 早去早回呀。早去早回呀。早라는 글자가 눈에 확 들어오죠? 早 뭐죠? 이르게, 일찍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早去라는 것은 이르게, 일찍 가다 이겠고요. 早回,早回, 네, 일찍, 이르게 돌아오다 라는 의미가 되어지겠죠? 직역을 해본다면 일찍 갔다가 일찍 돌아와, 네, 조심해서 잘 다녀와 정도의 의미로 활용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문장 끝에 아라는 글자가 하나 붙어 있어요. 왕왕 요렇게 문장 끝에 붙어 있는 요 녀석들이 뭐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네, 문장 끝에 붙어서 말의 분위기나 뉘앙스를 도와주는, 전달해주는 조사, 어기조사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뭐뭐입니다, 뭐뭐이야, 뭐뭐양, 뭐뭐네요. 네, 요렇게 다양한 감정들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일반적으로 두루두루 보편적으로 활용을 하는 어기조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早去早回呀.早去早回呀.知道了.知道了. 이번에는 知道, 알다라는 동사 뒤에 了가 붙어 있습니다. 아는 이제 알겠는데 了는 또 뭘까요? 당연히 문장 끝에 붙어서 말의 문장의 분위기를 좀 더 맛깔나게 만들어주는 어기조사 맞습니다. 了 같은 경우는 了와 아가 빠르게 발음되어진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知道了 아가 빠르게 발음이 되어지다 보니 知道了,知道了의 형태가 되어지는 거죠. 앞서 살펴보았던 어기조사 아는 말의 뉘앙스를 좀 더 친근하게, 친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했다면 了 같은 경우는 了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상황의 변화 혹은 알다라는 동작의 완료를 표현해 주게 되어지겠죠. 동시에 좀 더 발랄하고 애교 있는 느낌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知道啊,知道啊와 知道了,知道了를 비교를 해본다면 둘 다 알아, 알았어 라는 의미로 활용해 볼 수 있는데요. 아가 붙게 되면 굉장히 일반적이고 보편적으로 비교적 담담한 뉘앙스로 알아, 알고 있어 라는 의미로 활용해 본다면 了가 붙게 되면 이미 알고 있다는 것을 좀 더 부드럽게, 발랄하게 혹은 애교 섞이게 알아, 알았다고 라는 표현으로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注意安全啊！注意安全啊！注意，注意라는 단어는 주의하다, 네, 조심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安全,安全, 네, 한자 그대로 안전입니다. 안전을 조심해라, 안전에 주의해라, 조심해 라는 의미로 활용되어지겠죠? 역시 문장 끝에 아를 붙여서 친밀함, 친근함을 한 스푼 더해주고 있어요. 注意安全啊!
注意安全啊.拜拜.拜拜. 네, 들으시는 그대로 영어 바이바이의 음역어입니다. 예전에 제가 중국에서 유학하던 시절까지만 해도 이러한 표현들은 상용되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중국도 어느 정도 영어의 수준이 살짝 올라갔기 때문에 바이바이 정도의 인사말은 통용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慢点啊,慢点啊,慢点,慢点이라는 건 천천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아가 붙어있는 형태예요. 천천히 가, 천천히 조심해서 다녀와 라는 의미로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꼭 누군가 외출할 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어떤 작업을 하고 있어요. 좀 위험해 보이는 작업 혹은 뭔가 되게 열심히 바쁘게 뭔가를 하고 있어요. 그럴 때 천천히 조심해서 하라고 상대방의 안전이라던가 상대방의 마음의 바쁨을 조금 더 완화시켜 줄 수 있는 표현으로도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慢点啊,慢点啊.
早去早回啊。
知道啦。
注意安全啊！
拜拜，慢点啊，拜拜。
快点。微微呢？
不知道，一大早就匆匆忙忙出门了。
快点。微微呢？
不知道，一大早就匆匆忙忙出门了。
快点。微微呢？
不知道，一大早就匆匆忙忙出门了。
微微呢,微微呢. 微微는 친구의 애칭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름자에 微가 들어가 있겠죠. 두 글자를 겹쳐서 이렇게 친근한 애칭으로 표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呢가 붙어 있네요. 이 呢 역시도 문장 끝에 붙어서 말의 분위기를 도와주는 어기조사겠죠. 이 어기조사 呢는 어떠한 상황에서 많이 활용이 되어지지요? 네, 같은 질문을 되물을 때, 그러니까 너 잘 지내니? 나 잘 지내. 너는? 이라고 할 때 는에 해당이 되어지는 표현으로 생각하시면 되지요. 그리고 또 아빠가 퇴근해서 집에 왔어요. 집에 들어서면서 엄마는 妈妈呢? 네, 요럴 때는 어떠한 의미예요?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어디 계셔? 在哪의 의미지요. 여기에서도 微微呢라고 하는 것은 微微는 微微 어디 갔어? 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어진 것 같습니다. 微微呢?
微微呢?不知道.不知道. 네, 몰라 라는 말이겠죠? 네, 어디 갔는지 모르겠대요. 一大早就匆匆忙忙出门了。一大早就匆匆忙忙出门了。一大早，一大早 여기에서도 早라는 글자가 등장을 했습니다. 앞에서는 이르게 일찍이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어졌죠. 원래 이 早라는 글자가 아침조이지요. 그래서 이르다라는 의미로도 활용이 되어지는데 아침이라는 의미, 본연의 의미로도 당연히 활용이 되어지겠죠. 이 大早라는 것은 굉장히 이른 아침, 매우 이른 새벽, 일찍, 네, 이러한 의미로 활용이 되어집니다. 거기에 就가 연달아서 있네요. 매우 이른 아침에 바로 匆匆忙忙,匆匆忙忙, 네, 총이라는 글자도 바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忙, 忙, 네, 역시 바쁘다 있지요. 네, 허둥지둥 바쁘게 서두르는 그러한 상태, 그러한 모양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거기에 出门, 出门이라고 돼 있어요. 네, 문을 나서다. 거기에 또 문장 끝에 了가 붙어 있네요. 문장 끝에 붙어서 말의 분위기를 도와주는 어기조사 맞습니다. 어기조사 了 어떠한 역할을 하지요? 네, 어떠한 상황의 변화를 표현해 줍니다. 매우 이른 아침 시간에 바로 바쁘게 허둥지둥 서둘러서 문을 나서는 변화가 있었어. 그러니까 이른 아침부터 허둥지둥 나갔어 라는 의미가 되어지겠죠? 一大早就匆匆忙忙出门了。一大早就匆匆忙忙出门了。
快点！
微微呢？
不知道，一大早就匆匆忙忙出门了。怎么回事？
我们俩在一起了。
怎么回事？
我们俩在一起了。
怎么回事？
我们俩在一起了。
怎么回事?怎么回事?怎么, 怎么, 네, 어떻게, 어째서 라는 의미로 잘 활용하고 계시죠? 그 뒤에 回事, 回事라고 되어 있는데 回, 回라는 글자, 네, 우리 일반적으로는 집에 가다 라고 할 때 回家,回家, 네, 집으로 되돌아가다 라는 의미로 활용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뒤에 보니까 일사자가 있네요. 일로 되돌아가다 라는 의미일까요? 사실 이 回라는 글자는 되돌아가다 라는 의미로도 활용이 되어지지만 일을 세는 단위사로도 활용이 되어집니다. 우리 일을 세는 단위사 중에 하나 알고 있는 거 있죠? 네, 件, 件, 네, 한 건의 일이라고 할 때 그 건에 해당이 되는 件이라는 글자와 비슷한 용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냥 우리 쉽게 생각을 하자고요. 네, 돌아가는 일, 네, 되돌아가는 일, 네, 어떻게 돌아가는 일이야, 네, 어떻게 된 거야 라는 의미로 생각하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일이야? 怎么回事？怎么回事？我们俩在一起了。我们俩在一起了。我们俩，我们俩 뭐죠? 我们两个人，我们两个人, 네, 우리 두 사람이겠죠? 在一起，在一起라고 되어 있어요. 一起，一起라는 글자는 네, 함께, 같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활용되어지지요. 그래서 一起去, 一起去라고 하면 함께 去 가다. 네, 함께 가다. 一起吃, 一起吃라고 하면 함께 吃 먹다, 함께 먹다. 요렇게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동작 앞에 一起가 나오게 되면 함께 같이 그 동작을 하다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어지는데요. 여기에서는 자세히 보시면 一起 앞에 在가 있어요. 이 在는 어떠한 의미죠? 네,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그렇다면 여기에서의 一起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한 곳, 한 군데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단어가 되어집니다. 말인즉슨 한 곳에 있다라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문장 끝에 了가 붙어서 네, 한 곳에 있지 않았었는데 한 곳에 있게 되는 상황의 변화가 발생했다라는 의미를 보태주고 있습니다. 해석해보면 우리 둘 같은 곳에 있게 되었어. 우리 함께 하게 되었어. 우리 사귀어 라는 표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我们俩在一起了。我们俩在一起了。
怎么回事？
我们俩在一起了。
早去早回啊！
知道啦。
注意安全啊！
拜拜，慢点啊，拜拜。